네, 안녕하세요. 이로운입니다. 오늘의 거절 테라피는 처음 보는 사람에게 제 스타일을 평가해주세요 라고 요청해보기인데요. 과연 오늘의 반응은 어떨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서울 가려고 했다가 못 갔잖아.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혹시 오늘 제 스타일 어떤 것 같은지 여쭤봐도 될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고맙습니다. 바꿔봐, 바꿔봐. 안녕하세요. 저기 죄송한데 오늘 제 옷 스타일 어떤 것 같으세요? 어, 옷 스타일 어떤 것 같으신지 여쭤볼게요. 그냥 so so. <laughs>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기 안녕하세요. 죄송한데 제 오늘 옷차림 어떤 것 같은데요? 예, 알겠습니다. Hello. Can I ask something?
Yep.
Uh, how do I look my style? How do you think your my style? My my style?
Style?
But yeah, close that style.
But you close it.
<laughs> It's okay.
It's okay.
How abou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about it. <laughs> Hi. Uh, can I ask something?
What?
Can I ask something?
Yes.
How do you look my style today? Clothing style. How do you think about it?
예뻐요.
이뻐요? 아, thank you about it.
Thank you.
Thank you. 네, 안녕하세요. 이로운입니다. 네, 오늘 거절 테라피. 처음 보는 사람에게 내 스타일이 어떤지 한번 물어보기. 오늘의 성과는 어, 총 다섯 명에게 시도했고 그 중에서 한 분은 괜찮아요. 두 번째 분은 평범해요. 세 번째 분은 그냥 쑥 지나가셨고요. 네 번째 분은 어, 이뻐요. 다섯 번째 분도 이뻐요였어요. 음, 오늘 스타일 괜찮아 보입니다. <laughs> 오늘의 거절 테라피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